안녕하세요. 맞아요. 이 집 coming soon 올라왔죠. 어때요? Coming soon 여름인데 이미지는 되게 겨울, 겨울 이미지. 신기한. 기대되시죠, 여러분? 도대체 어떤 느낌일지. 맞아요. 뭔가 유령 느낌, 막 공포 느낌도 있고 겨울 느낌도 있고 되게 신기한 <clears throat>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제 점점 다가오겠죠, 곧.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둘씩 이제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호텔에 와서 여기서 준비해 주셨는데 프로모션 쪽에서 맛있어 보여서 먹으면서 여러분들과 얘기 좀 하고 싶어서 샀습니다. 요즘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즘에 최근에 그 제가 카메라 고장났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셀카는 돼요. 셀카는 되는데 가끔 이제 이상하게 안 되고요. 셀카도 후면은 아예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안 될까요? 근데 저한테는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사-, 구매한 아이폰 에스이가 있었죠. 아이폰 에스이도 제가 이월 말인가? 그때 샀거든요. 삼월 초였나? 아무튼 좀 옛날에 샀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배송 오기까지가 진짜 오래 걸렸는데 겨우 받아서 다행이다 했는데 그 뭐지? 정확히 오사카 출국 날, 그러니까 한국에서 오사카 가는 날에 제 에어팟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없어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에스이랑 에어팟이랑 둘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너무 슬퍼요. 너무 도-, 아깝고 너무 슬프고 서러운데 이걸 제가 어디 할, 얘기할 데가 없으니까 그러자랑 제가 디엠을 했다면 바로 얘기했을 텐데 얘기를 못하고 있다가 오늘 라이브 킨 김에 왔어요. 그렇고 아, 또 할 만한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음, 그렇고요. 음, 스포요? 무슨 스포를 해드릴까요?
오늘 뜬 거, 오늘 뜬 거 스포. 보이는 그대로예요. 약간 겨울 느낌, 크리스마스 느낌인데 뭔가 막 누가 죽은 것 같고 막 피도 있고 뭔가 이상한데 아 뭐지? 입니다. 슬쩍 포인트 안무고 오케이. 자, 안무 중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아, 아, 아유, 아유, 아, 안 되겠다. 뭐예요? 아, 어떡하지? 아, 진짜 아쉽다. 켄신이에요, 켄신. 웃음소리 켄신이었습니다. 작한 결말 해설 좀 해달라고요? 저희도 그 결말에 대해서는 승호만 제대로 알고 있었어요. 민욱이 형, 저 승호인데 타이틀 제목 뭐였죠? 타이틀 제목이 아마 아, 기억이 안 나네. Coming soon. 근데 여러분 타이틀 제목이 Coming soon이면 어떡해요? 오늘, 오늘 Coming soon이라고 올라왔나 사진이?
저 랩, 랩하는 거 더 보고 싶다고요? 과연 이번에 제 랩이 있을지. 근데 제가 노래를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노래를 열심히 하고 있고 팬미팅 같은 거 하면서 더 노래도 늘고 있고, 사실 랩을 안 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다 먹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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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자, 원래 스포 진짜 잘하는데 참아야겠어요. 음. 근데 얼마 안 남았고요. 근데 얼마 안 남았고 오늘 올라온 것처럼 이제 앞으로 계속 저희 컴백에 대한 앨범에 대한 게 나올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또 내일 홍콩 팬미팅 저희 하니까 기대해 주시고 오세요? 오시나요? 오셨으면 좋겠고요. 네, 홍콩 내일 팬미팅도 저희도 기대하고 있거든요. 내일 팬미팅은 음, 말하기, 어, 말하기가 어렵다. 네. 말하, 네. 그런 느낌이에요. 말하기 어려운 느낌. 오케이. 뭔 말을 못하겠습니다. 오노추. 오노추. 오노추는 음, 크러쉬 선배님의 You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지금 크러쉬 선배님 노래 많이 들어가지고 크러쉬 선배님 You 추천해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추천해주세요. 팬레터든 어디에든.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공연에서 만나요. 안녕. 아, 홍콩 와가지고 아까 밥 먹고 에그타르트랑 버블티 먹고 싶었는데 버블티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요. 켄, 켄신, 아 켄신이랑 진짜 웃긴 얘기 있는데. 켄신 그 옛날에 버블티 쏘던 거 팬들한테 얘기했어?
안 했어요.
그거 왜 안, 얘기 안 했어?
저 미안한 마음이니까.
나중에 얘기해야겠다. 전 켄, 제가 켄신한테 버블티를 사줬었는데 켄신이 여기까지. 다음에 얘기할게요. 켄신이랑 같이 있을 때. 오,
사진도 있어요. 그 그때.
맞아요. 다음에 궁금하시죠?
네.
진짜 나쁜 사람이 될 거, 되는 기분이지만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